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곧 마감이 다가오니까요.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. 단순한 클릭 한 번으로 10% 추가 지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.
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휴대폰만 있으면 상품권을 이용해서 1분 안에 현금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하지만 상품권 현금화를 잘못 이용하면 크게 후회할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서 무료 상담을 꼭 받고 진행하세요. 문화상품권현금화, 해피머니, 도서상품권 등 어렸을 때부터 자주 쓰던 익숙한 상품권들, 나이가 드니 쓸 곳도 없고 방치하거나 다들 잊고 살고 계시죠. 이런 상품권들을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상품권 현금화예요. 저도 처음엔 방법도 모르니 급하게 아무 거래 업체나 이용했다가 큰일 날 뻔한 경험이 있는데요. 심지어 친구 중 한 명이 불법 업체를 이용했다가 하루아침에 계좌가 막혀서 3달 동안 고생하는 모습을 본 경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만큼은 무조건 안전한 공식업체에서 상품권 현금화를 하셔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공식업체는 완벽하게 합법적인 프로세스로 진행돼서 계좌가 막힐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. 돈 급한데 계좌까지 막히면 얼마나 막막할지 상상되시죠? 둘째, 공식업체를 이용하면 일반 은행의 대출보다 수수료가 적게 상품권을 최대 현금화율로 받을 수 있어요. 즉, 최저 수수료라는 거죠. 이 정도 수수료율은 정말 공식업체가 아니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. 셋째, 공식업체의 가장 큰 강점, 상담부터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이 단 5분밖에 안 걸린다는 점입니다. 제가 직접 신청해봤는데 정말 빨라서 놀랐어요. 상담받고 잠깐 커피 타러 간 사이에 이미 통장에 돈이 들어와 있었습니다. 넷째, 언제든지 24시간 내내 이용 가능합니다. 설령 새벽 3시라고 해도 전문 상담사분들이 대기 중이기 때문에 급할 때 바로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서비스는 여기뿐이에요. 아직 고민 중이신가요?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절대로 피해를 보지 않으시길 원합니다. 지금 바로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업체 링크를 클릭하시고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세요. 카톡으로도 전화로도 24시간 가능합니다. 여러분, 휴대폰 속 상품권들 이제 더 이상 잠들어 있는 종이가 아닙니다. 공식업체에서 지금 바로 상품권 현금화 진행하고 마음 편히 현금 받으세요.